국회 행정안전위원회가 전남도와 전남경찰청을 찾아 국정감사를 실시했습니다. 이 자리에서도 광주 민간 군공항 이전과 관련해 그동안 강기정 광주시장의 양심 불량과 같은 발언들이 도마에 올랐습니다. 국정감사 주요 내용 서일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역의 주요 현안인 광주 민간 군공항 이전 문제. 전남도 국정감사에서는 전라남도가 중재자를 넘어 당사자로 나서야 한다는 광주 지역 의원의 요구가 나왔습니다. 광주시장이 직접 그동안의 불쾌한 발언들을 사과하고 일방적 계획들을 철회하면 어떻겠냐고도 전라남도에 제안했습니다.
백이십칠 조와 국정감사.
사과를 하고 플랜 B에 대해서도 취소를 하고 또한 십일까지 레드라인 발의도 취소를 한다면은 우리 지사님께서는 지난번 약속했던 유월까지 이 예비 이전 후보지 설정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좀 해주실.
김영록 지사는 무안군민 입장에서는 불쾌할 수밖에 없었다며 사과가 필요하다면서도 이 같은 요구를 조건부로 수용했습니다.
근데 예, 제가 그런 걸 다 만약 취소를 받고 한다면은 좀 적극적으로.
양심불량 국민이라고 했는데 에, 그런 경우에는 도지사 입장하고 다른 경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예. 그런 경우에는 어떤 그 사과 표명이 필요하지 않느냐.
공모와 통합의대 투트랙으로 진행되고 있는 국립의대 신설과 관련해선 실현 가능한 예산안 마련 등이 강조됐습니다. 재보궐 선거를 통해 인구 감소의 대안으로 떠오른 기본소득 도입에 대해선 여야가 온도차를 보였습니다.
기본소득을 지급하겠다는 그 이야기를 듣고 야, 자칫 저러다가는 정말 어려운 어, 재정자립도 하에 있는 기초자치단체나 광역자치단체 나중에 여러 가지 빚 문제로 해서 엄청난 곤란을 겪을 수가 있고.
지금 소멸해가는 이 지역의 주민들에게 이 직접적인 지원을 통해 가지고 지역 소비를 진작하고 또 그걸 통해서 지역 경제를 좀 더 선순환 구조로 해보자.
이어 전남경찰청 국정감사에서는 순천에서 십 대 여성을 살해한 박대성 사건의 수사보고서 유출 등 전남경찰의 해이한 공직기강에 대한 강한 비판이 이어졌습니다.
수사, 특히나 수사자료 유출은 아주 심각한 문제라고 생각하는데, 이상과 같은 어떤 전남경찰의 공직기강 해이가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계속적으로 늘어나는 추세에 있어요.
이 밖에 수사무마나 인사특혜를 대가로 거액을 주고받아 전남청 소속 전현직 경찰관 다수가 구속된 것과 관련해 내부 인사 시스템 부실 등에 대한 질책도 쏟아졌습니다.
황계현 형사과장.
MBC 뉴스 서일영입니다.
예, 알겠습니다.